공평해야지. 약점 들통났어.
좀 까다롭네. 자극 좀 줘봐.
치료해줄게.
제대로 서 있어.
누구려나? 모든 건 별이여. 개척자에게 진정한 축복을 주어라.
숨 쉬는 느낌 기억해.
날 좀 재밌게 해줄래? 자극 좀 줘봐. 전투를 최적화. 이 배속이 이거야?
안 아파. 진정. 아름다운 작별할 시간이야.
벌써 걸려들다니.
제대로 서 있어.
병세가
보여주기 조롱박 안에 뭐가 있게.
불청객이잖아.
누구려나? 모든 건 별이여. 개척자에게 진정한 축복을 주어라.
아예 다 죽여줘.
저기도 추가.
진정.
치료해줄게.
고마워. 넌 좋은 사람이야.
예?
아름다운 작별할 시간이야.
날 좀 재밌게 해줄래?
제대로 서 있어.
병세가 심각하나?
고마워. 넌 좋은 사람이야.
정말 예의를 못.
응, 저기도 추가됐어.
진정.
날 좀 재밌게 해줄래? 자극 좀 줘봐.
치료해줄게.
전투를 최적화해야겠어. 이 배속이 이거야?
아이!
불청객이잖아.
예? 모든 건 개척자에게 진정한 축복을 주어라.
별이여.
걸렸어. 자극 좀 줘봐.
숨 쉬는 느낌 기억해둬. 아름다운 작별할 시간이야.
보여줄 이 조롱박 안에 뭐가 있게?
제대로 서 있어.
날 좀 재밌게 해줄래? 자극 좀 줘봐.
무서워하지 마.
전투를 최적화해야. 이 배속이 이거야?
누구려나? 모든 건 별이여. 개척자에게 진정한 축복을 주어라.
사냥감이 걸렸네.
아이!
진정해.
저기도 추가됐.
정말 예의를 모르네.
아예 다 죽여줄게. 제대로 서 있어. 작별할 시간이야.
얍! 모든 건 별이여. 개척자에게 진정한 축복을 주어라. 병세가 심각하네. 아이! 보여줄 이 조롱박 안에 뭐가 있게?
숨 쉬는 느낌 기억해둬.
전투를 최적화해야겠. 이 배속이 이거야? 자극 좀 줘봐.
불청객이잖아? 누구려나?
날 괴롭히다니.
모든 건 별이여. 개척자에게 진정한 축복을 주어라.
날 좀 재밌게.
아예 다 죽여줄게.
살릴 수 있겠어!
나 아직 살아있어.
치료해줄게. 어이!
제대로 서 있어. 아름다운 시작별할 시간이야.
벌써 걸려들다니. 전투를 최적. 이 배속이 이거야?
정말 얘 누구려나?
모든 건 별이여. 개척자에게 진정한 축복을 주어라.
숨 쉬는 느낌. 헛! 야!
강적이군요. 제가 있으니 원하는 대로 하세요.
시원해요.
달이 비춘 진리.
갚아주마.
아군이 우위를 점하지 못했습니다. 손님은 대접을 해드려야죠. 신기한 것들로 일심동기!
무료해.
접측 데이 마무리 표기 활성화. 이제 즐거운 반격 시간이에요.
달빛을 검. 검 앞에
배웅해줄게. <laughs> 상대를 잘못 골랐어. 망자의 재림!
한 번 더. 처리해야겠네요.
천명을 받아라.
지원 감사해요.
갚아주마.
물러서면 살려.
배웅해줄게. <laughs> 나름 괜찮네.
날 죽일 순 없지.
우리 화해하지 않을래요? <laughs> 적측대 마무리 표기 활성화. 이제 즐거운 반격 시간이에요.
달빛을 검으로 만물을 비추리!
신기한 것들로 여러 일심동기! 지원 투입. 처리해야겠네요.
상대를 잘못 골랐어. 망자의 재림! 백화만개.
전생의 몸은 치유할 필요 없어.
갚아주마. 과소평가했군. 천명을 받아라.
지원 감사해요.
죽을 준비하.
적측대 마무리 표기 활성화. 이제 즐거운 반격 시간이에요.
이 달빛으로 만물을 비추리!
타겟 정찰 완료. 아파. 손님은 대접을. <laughs> 신기한 것들로 일심동기!
달빛을 검으로.
기억해둘 거예요. 지원 투입. 한 번 더.
우리 화해하지 않을래요? 적측 데이 마무리 표기 활성화. 이제 즐거운 반격 시간이에요.
이 달빛으로 만물을 비추리!
망자의 재림. 백화만개.
장생의 몸을 치유할 필요 없어.
갚아주마.
지장 없어.
손님은 대접을 해드려야. <laughs>
배웅해줄게.
신기한 것들로 일심동기!